아니 이게 무슨, 요 몇 주간 몸무게가 잘 안 늘길래 좀 방심해서 막 먹었더니 오늘 갑자기 훅 늘었네요. 주말에 좀 많이 먹긴 했는데 좀 막 먹었더니 몸도 너무 피곤하고 다시 건강하게 먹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랜만에 급진급바에 도전해보겠습니다. 급진급바를 할 때는 여러분 적어도 한 20시간에서 24시간 정도 전날 저녁 8시에 식사를 마치셨으면 그 다음날 저녁 6시나 저녁 8시쯤에 간단하게 한 끼를 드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은 물을 많이 먹고 몸을 많이 움직여서 어제 먹었던 것들을 털어내야 줘야 되거든요. 커피나 그런 것들은 먹어도 되거든요. 칼로리 없는 거. 그래서 저는 6시까지 한번 공복을 잘 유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2시가 좀 넘었는데 오전에 커피랑 물을 많이 마셨어요. 또 화장실을 엄청 자주 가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한번 갔다 오고 그래도 몸무게는 안 줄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배가 슬슬 고파오는데 이럴 때 여러분 더욱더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땡볕이지만 나가서 자전거를 좀 타면서 장도 보고 땀을 이렇게 한 바가지 흘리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저녁 7시고 이제 단호박 샐러드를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지금까지 커피 2잔 정도 먹고 단식을 했고요. 자, 이제 몸무게가 얼마나 빠졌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안 내려갔을 수도 있어요. 실망 금지.
두둥 두둥 뚱뚱.
두둠.
가리는 센스.
뭐야, 하나도 안 빠졌어. 아, 진짜 하나도 안 빠졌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진짜. 다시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화장실을 좀 갔다 와야겠어요. 단호박 샐러드는 그래도 먹어야지. 다시 도전! 화장실에서 쉬를 한번 하고 왔습니다. 오! 와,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진짜 몸무게라는 게 체중계를 믿을 게 못 돼. 정말 이게 1분 사이에 잠깐 화장실을 갔다 왔더니 0.5가 빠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이게 체중계가 아주 미세한 양의 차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0.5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몸무게 체중에 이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오늘 아주 결정적인 순간을 잡아냈어, 지우야. <laughs> 알겠지? 그래서 한 번 또 재볼까요, 여러분? 못 믿으시겠죠? 이게 방금 제가 재고 온 거잖아요? 이거 봐! 빠졌죠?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체중계 숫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 나가시면 됩니다. 저는 단호박 샐러드를 먹고 딸내미와 함께 산책을 하겠어요. 동참해 주실 건가요?
네.
<laughs> 지금 거의 한 22시간 만에 첫 끼를 먹고 있어요. 이 단호박 샐러드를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보시듯이 0.5 정도 빠진 상태인데 오늘 밤 자고 나면 조금 더 빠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절대 굶지 말고 다이어트 하라더니 왜 이렇게 24시간 단식을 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단식을 한 거는 살을 빼기 위해서도 있지만 어제 많이 먹어서 제 지금 위장기관이나 이런 데가 피곤해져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쉬는 시간을 주는 것도 있고 어제 먹었던 것들을 좀 더 빨리 내보내는 그런 잉여 에너지를 빨리 배출해서 급진급발을 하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 달에 지방대사 켜는 스위치온 다이어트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게 뭐냐면 우리 몸이 지방을 되게 잘 연소할 수 있는 몸이 되려면 인슐린이 이제 분비가 됐다가도 금방 떨어져야 돼요. 인슐린은 우리가 쉽게 말해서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을 이렇게 포도당으로 분해해가지고 우리 몸에 이렇게 세포에 투여해주고 남는 그런 포도당은 지방으로 저장시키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있어서는 이 인슐린이 굉장히 중요하고 인슐린 분비를 이렇게 낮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그렇게 해야 지방이 우리 몸에서 지방이 쓰이고 이런 패턴으로 가는데 다음에 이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어쨌든 인슐린을 낮추고 그 다음에 지방이 잘 연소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24시간 단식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로 저도 오늘 한번 단식을 해봤고 생각보다 힘들지 않아요, 여러분. 중간중간 커피 같은 거를 좀 많이 드시면서 아침에 대신에 좀 빨리 일어나시면 안 돼요. 좀 충분히 <laughs> 너무 일찍 일어나시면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laughs> 잠을 많이 주무실 수 있는, 여러분은 만약에 직장인이시다 그러면은 주말에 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한 8시, 9시쯤 늦지막히 일어나셔서 아침에 저처럼 이렇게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고 물도 많이 드시면서 시원하게 아메리카노 한 잔 드시고 이제 저녁 때 저처럼 이렇게 샐러드를 드시면 됩니다. 거의 다 먹었네요. 그래서 이거를 먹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고 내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배가 이렇게 쏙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지금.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걸 먹고 또 딸내미랑 같이 이렇게 한 바퀴 산책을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다 먹었는데 배가 전혀 안 차네요. 아몬드를 한 움큼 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또 왜 왔어?
좋잖아.
<laughs> 지우야, 엄마 배고파.
응.
그래도 어쨌든 8,000보를 완성했어. 10,000보는 못 채웠다. 24시간 단식 후 아침 몸무게를 재볼게요. <gasps> 오우, 대박. 이렇게 해서 하루 만에 1.4kg가 빠진 간헐적 단식 24시간 단식을 마칩니다. 여러분들도 소화기관에 쉬는 시간을 주고 인슐린을 낮춰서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이런 간헐적 단식 꼭 한번 해보세요. 다음번에는 더 건강한 식단으로 찾아뵐게요. 화이팅!